저거다. 저놈이야. 저놈이 보스다.
Hey! You get the hell away from my bike!
데드라이징 2의 주인공 척입니다.
Whoa, chill, okay, sorry. Didn't know it was yours. It's a nice bike, though.
KT지 뒤에는. 원래 본편에서 KT는 죽어.
Hey, sorry, buddy. I thought you were one of those crazies. I just can't trust people anymore. And I've been dealing with nut bars all day long. These zombies. They're annoying, sure, but they're easy to kill. Hell, kinda fun, even. The real threat is the people. An outbreak like this does things to men. The violence, the death, seeing loved ones die. Change makes people snap.
얘가 딸이 죽고 나서 정신이 나간 거야.
Just like that. People just like you and me. Just when humanity should be coming together, they turn on each other instead. I've got a daughter to protect. I won't let anything get in my way.
Your daughter. Listen, I can take you both back to the safe house.
Katie needs her Zombrex every 24 hours. Right, baby?
Oh, your daughter.
Do you know what would happen if she didn't get her Zombrex every day?
네, KT가 물렸는데 좀브렉스를 투약을 안 해서 물론 이제 오프 더 레코드에서는 죽은 걸로 나오지.
But I would never let that happen. We still have some time, Katie.
그래서 얘가 미쳐있는 걸로.
I'll find some if it kills me.
Hey, look, let's get you and your daughter back to the safe house so that...
Get the hell away from her.
Oh, crap.
You're just one of those nut bars! You just want to hurt her! Keep her from getting her Zombrex! Nobody messes with my kid.
예, 잘 모르는 사람들이 있는데 이건 외전이라기보다는 이걸 외전으로 하는 게 아니라 원래 이렇게 나왔어야 되는 게 맞다니까.
I think you're being a little overprotective.
원래 2가 이렇게 나왔었어야 됐어.
Let's have a blast!
좋아, 얘가 여기 부딪히게 만들어야 된다. 결국 총을 쏴야 된단 말인가?
야, 굉장한 장기전이 되겠는데 이거? 제가 피가 여기서 또 총이 굉장히 약한 무기로 나와서 얘 어디 갔어? 오, 야, 꽤 괜찮은데? 또 저기서 개짓하는 거 봐라 저거. 사람 새끼냐 저거? 니네 여기서 폭주 뛰다 들어온 놈 있나? 어? 아, 저거, 저 차! 이 차로 밀어버리면 되지 않을까? 나와 이 새끼야! 쟤! 저걸로 가둬버리는 거다. 놈을 가둬버리는 거야. 아이 뭐야, 다 부셔졌어. 쟤! 쟤. 너 뭐야? 와, 차 내구도가 완전 쓰레기라서 그래도 지금 많이 깎았다. 적 어딨나? 이리로 오게 친구여. 안 보이네. 울버린! 아이씨, 반피다. 와, 두 칸이야. 이거 살짝 다 왔는데 두 칸이야. 어, 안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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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형님. 아이 제인장. 와, 저 데미지가 어마어마하구만. 빨리 먹어, 빨리 먹어. 와, 그리고 들고 와서 다행이다. 안전빵으로 해야 돼. 엄마야. 왔나 왔구나. 자, 딱 반피지? 아우, 방해 좀 하지마. 방해 좀. 맞을 뻔했군. 아! 피해! 그치? 아! 거의 끝났어, 거의 끝났어. 비켜라! <laughs>
Katie. Katie. Katie? Are you all right? Katie,
와, 목 날아갔어.
you're okay. You're safe now.
척 너무 불쌍하다. 와, 그래도 이 편의 주인공이었었는데 이런 식으로 사이코로 나오다니.
That's all that matters. That's all that matters. I can't imagine what I would do if anything ever happened to you.
Man, that guy was a few screws short of a workbench.
아, 그래도 프랭크 네가 말하면 안 되지 그렇게. 그래도 이 편의 주인공인데. 이제 오토바이 열쇠 얻었다. 이 오토바이 내 거다. 삥까지 털리고. 근데 척이 사라졌지. 죽은 게 아니야.
Okay, this place is nuts.
그리고 3편에 ጧ! 죽은 줄만 알았던 KT가 ጧ!
I swear I met that guy somewhere before.
자, level up. New skill 부부. 바이크 트레일러 열쇠를 얻었고 콤보 카드가 새로 생겼는데 화염병이 생겼습니다.
Yeah.
자, 이제 총은 더 이상 필요가 없어. 너 그거 뭐야? 내놔 그거. 이 새끼가 이런 걸 들고 있어? 됐다.
Awesome!
자 가자. 바바바바. 좀비가 정말 많이 많이 있는 곳이 어디지? 케이스 2-1. 아직 케이스 2-1. 아직 이거 지금 굉장히 smooth하게 지금 이어지고 있습니다. 딱 보니까 아주 smooth해. 이게 레벨업을 하는 아주 손쉬운 방법 중에 하나였지. 내가 주로 레벨 50을 찍는데 썼던 방법. 자, 여기서 한 놈을 잡아. 어리버리한 놈. 얘한테 이걸 먹여줘. 자, 먹여줬지? 빠져. 근데 이게 무슨 패치가 됐는지. 좋아. 이게 막 1000pp씩 막 들어오고 막 그랬었는데 이게 뭐 250pp밖에 안 들어와.
자, 다음 케이스. 빨간색 스테이시가 세이프티 하우스로 나를 부를 것이다. 6시 30분까지는 일이 없지. 존브렉스를 찾으러 갑니다. 혹시 존브렉스가 존브렉스 또 다른, 잠깐만. 콤보 카드가 있을 텐데? 콤보 카드가 없어서 그런가? 그런가 보다. 지금 콤보 카드가 없어서 그래. 휠체어 배터리? 휠체어 배터리가 그렇게 좋단 말인가? 근데 내구도가 금방 달 거 아니야. 휠체어 배터리면. 999 키도 주었으면 거기가 은행이 있는 곳이지? 그러면 그 은행이 있는 곳이 어디였더라? 은행이 있던 곳이 포춘시티. 여기 아니냐? 내가 알기로는 은행이 있던 곳이 정확히 어딘지 모르겠어. 그 키 캐비넷 있던 곳이 어디였지? 여기 아닌 것 같다. 저쪽인 것 같아. 저기 막 놀이기구 막 돌아가고 막 그랬던 곳으로 기억이, 나도 하도 이게 오래전에 나온 게임이다 보니까. 아, 보드 타고 다니면 LT급으로 깬다고? 그러면 안 되지. 좀 사람이 여유를 가지고. 니네들은 빨리 깨는 걸 원하나? 치킨 시켜도 되냐고? 그래, 치킨을 시키면 3, 40분 정도 걸리지. 그러면 지금 치킨을 시켜라. 내 어제는 방송을 너무 적게 하는 바람에 너희들에게 너무 아쉬움을 준 것 같아. 내 오늘은 방송을 좀 오래 하겠어. 홍홍홍. 아주 작은 홍방장 고마. 으아, 니 무한야근아 고맙다. 홍방장이 나간다. 홍홍홍. 꽃향기를 맡으면 힘이 솟는 고마운 방. 여기 뭔데 사람이 이렇게 많아? 어? 여기 오토바이 있나? 으아, 내 꿈속 여행하고 있다. 저기 있네, 오토바이. 저것이다. 저 오토바이 타는 거야. 꿈속아 고맙다. 오토바이 개조. 아, 다양한 조합을 시험해. 아, 젠장! 시작부터 이게 웬 개쪽이야.
어! 오토바이보다 더 강력한 무기가 있지. 이것이다. 할 일이 생겼어.
Talk to me.
There's a guy crying in the Claroux collection at the Palisades.
그림을 보고 울고 있다고?
He's looking at a painting.
좋아. 내가 그 사람을 찾는다. 정말 강력하고 평화적인 이동수단. 예술 감상. 이 사람을 도와준다. 이 사람 도와주고 케이스 2-1 하면 딱 맞겠는데? 조금 느리지만. 와, 이게 굉장한 운동이 되거든? 어마어마한 운동이 되고 있습니다. 지금 막 초당 막 진짜 한 200칼로리에 막 열량을 막 소비하면서. 그 내구도도 괜찮아. 최고 속도도 괜찮고. 거기다 계단도 밑으로 내려갈 수 있는 강력한, 이건 MTB 자전거도 못하는 거야 이거. 막 내려가잖아. 이 스무스함, 이 안정적인 승차감, 거기다 사륜구동. 네 바퀴가 돌아가요 이거. 아, 젠장. 여기다 주차를 해놓고. 야야야, 비켜 비켜. 그리고 이 자전거에만 앉으면 평화적인, 예, 사람들이 평화적이라 가지고 다 애들 키웠던 막 좀비들이잖아 얘네들이 다. 근데 이게 사륜이고 후륜인데, 후륜도 그렇고 이게 전륜도 다 되는데 이게 좀 수동이야. 자, 회 한 마리. 자연 친화적으로다가. 누가 그림을 보고 울고 있단 말이오. 누구요? 여긴가? 나도 지금 좀비들을 막 죽이고 싶거든? 근데 그게 쉽지가 않아. 무기 내구도 때문에. 나도 레벨 50 되면 아마 다 탈 거야. 아, 이제 이거 딱 끝나면 데드라이징 1 하면 되겠다. 데드라이징 1이 진짜 재밌거든. 데드라이징 1은 쫀득한 맛이라는 게 있지. 그게 시간 제한이 이거보다 더 빡세. 2는 되게 쉬운 거야. 3가 제일 쉽고 1은 진짜 처음 하는 사람에게 재앙과도 같은 그 재수 없으면 또 진엔딩을 못 봐. 오버타임 못해 또 짜증나게. 그 더러운 생존자들이 바보 같은 인공지능. 와, 극악이지 진짜.
데드라이징 4는 안 나와서 모르겠다. 근데 1이 제일 재밌었어. 1은 또 무기 내구도에 대한 그런 게 별로 없었던 게, 1에서 이제 그 톱이 두 개가 나옵니다. 톱이 한 개 나오는데 그 파란색 작은 톱. 그 톱이 한 손짜리 무기야. 근데 내구도 그거 올려주는 거 다 하면 존나 세 진짜. 아, 당신 남자였어? 괜찮소? 아무도 살아오지 않는다고? 당연히. 뭐야 얘는.
I haven't cried like that since I got kicked in the junk.
와, 3,000달러? 이 새끼 사기꾼 아니야 이거? 짱나네. 와, 이거 뭐야. 자, 가자. 아, 나 이 새끼한테 돈 뜯겼어 또. 자, 딱 도착하면은 케이스 끝날 것 같습니다. 일단 밑으로 내려가요. 빨리 와, 빨리.
This way! Let's go! Hoof it!
빨리 내려와라, 빨리. 우린 갈 길이 멀다.
Hurry! This way!
저 단계 뭐라고 300만원씩이나 받아먹고. 역시 광선검이야. 이 양반은 좀 잘 따라오네. 자, 빨리 와라.
At least it's in focus.
제길. 너무 저화질이라서 그런가? 지도를 봐야겠어. 지금 우리가 있는 위치는 여기야. 그럼 여기 샛길로 가서 이 반대편으로 간다. 남잔 찍어서 될 게 아닌데.
Look at that.
뭐? 폰게임? <laughs> 요즘 아무리 폰게임이 발달한다 하더라도 그래도 아직 이런 시스템까지 구현할 수 있는 폰게임은 아직 내가 본 적이 없는데. 아니, 정의의 통다가 고맙다. 니네 토요일날 나 폰게임 하는데 많이 와줘라. 또 숙제니 뭐니 막 하지 말고. 나도 먹고 살아야 될 거 아니야. 아, 얘 못 왔네? 아, 이 새끼 진짜 빠리빠릿하지가 않아. 아, 또 로딩을 해야 되잖아. 여기 어디야? 바보야 이거.
그때도 내가 퀵뷰 100장을 준비하고 있으마. 우리 길드로 들어. 우리 연합으로 들어서 이번에 일본 놈 괜찮은 놈 하나 잡아놨거든? 그놈을 200대 1로 끝낸다. 시차도 우리랑 비슷하니까 아마 실시간 털리는 걸 그놈은 지켜봐야만 될 거야. 어디로 반격을 해야 될지 모를 거야, 이 바보는. 200대 1로다가 그냥 다 밀어치는 거야, 그냥. 막 지려 밟고 막 진짜. 자, 빨리 오시오. 하고 죽고. 자, 우린 저 차를 타고 가면 되지. 여기 딱 나오면 항상 차가 리젠 되는데 이 차 타고 저기까지 가면 돼. 야, 예술가. 야, 빵모자 여기 타. 나도 예술가야. 나도 종합소득세 이번에 내니까 사진작가하고 뭐냐 조각가하고 그 다음에 하여튼 뒷좌석이 있네 여기. 나도 예술가야. 별풍 아티스트. 자, 이 사람들 다 가장내고. 야, 가자. 내려, 내려, 빨리 타. 아니 뭐야 이거 왜 타 이걸. 이거 들어오라고, 들어오라고. 그리고 좀브렉스는 일단 한 개 여유가 있고 다음 좀브렉스를 어디서 찾을지 여러분들이 정해주면 됩니다. 난 잘 모르니까.
Speed it up!
뭐야, 난 여기 올 때마다 방향을 모르겠어. 나 이상하지 않니? 왜 맨날 오는 곳인데 왜 방향을 항상 모를까? 어? 아, 일어나 이 새끼, 아직 안 끝났어. 자, 가자. 아, 우리 이쁜 방장이야, 고맙다. 그런 얘기는 진짜 와이프가 방장이, 네? 우리 이쁜 방장이 일로 와봐. 머리 좀 쓰다듬어 주게. 아이, 뭘 또 새삼스럽게 그러십니까? 니 내 아니었으면 골방에서 평생 방송만 하다가 늙어 죽었다, 이 자식아. 존경합니다, 마나님. 그러면서 막 망상은 무슨 망상이야. 어, 뭐지?
What's going on?
Hey, Frank, can you come back to the security room for a minute? I want you to have a look at something.
지금 가고 있습니다. 자, 빨리 와라. 그 상여자 막 탁 와가지고. 잠깐, 얘를 삽을 줘야겠다. 이제 권총을 회수하게 돼. 야, 이거 삽. 좋았어. 삽질 열심히 해. 내가 너 생명의 은인이야. 일로와. 아, 28세야? 네가 나보다 11살이나 어려? 뭐 저런 놈이 다 있지? 뭘 드셨길래. 아니 그래도 비암이다, 잘하다. 아니 그런 몸에 좋은 걸 갖다 빡 처먹지는 못해도 말이오. 아니 저게 말이나 되는 건. 28살.
What's going on?
I'm pretty sure I saw somebody dragging a girl into the washroom over here.
여자 아이를 끌고?
Oh, yeah? Well, maybe if we watch these monitors for a minute.
이 테러리스트 새끼 이거?
What the hell? Hey, that's the guy I saw taking money from TK.
와, 막 닦아 패는 거 봐, 막. 근데 저화질이야, 막.
Oh, no, not him. He's part of Cure.
He's part of Cure? I thought you said you were being set up.
Frank, that guy was a new recruit. I never saw him before this protest.
Yeah, that's a good one.
Of course, TK must have planted this guy in our group to do his dirty work.
이렇게 보면 레베카가 진짜 이쁜 거야.
Oh, yeah?
진짜.
Well, I'm gonna find out what he knows about this.
Frank, be careful. It looks like he's gone off the deep end.
나 좋아하나?
I've covered wars, you know?
프랭크를 좋아하나?